찬양하면서 우리 이렇게 의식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내가 이 시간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네, 네. 이 말은 다른 말로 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영적인 존재이고, 이 시간 내 마음과 내 느낌과 내가 만나는 상황과 상관없이 이 시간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는 자고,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는 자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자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내 마음을 짓누르고 걱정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두렵게 하는 모든 감정들은 이 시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이 내가 아닌 것을 이 마음에 붙들려서 종노릇 하지 않고 이 염려, 걱정, 불안, 두려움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 나의 주인 되시고 내 생명 되셔서 이 시간 나를 인도하시고 주장하십니다. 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있습니다. 나 그리스도의 통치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통해 역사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해 내가 기뻐하고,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해 내가 감사하고, 내 안에 계신 주의 생명으로 내가 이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고백할 때 사단의 모든 불화살이 꺾어지고 주님의 생명이 우리를 통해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보다 크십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는 자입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때 이 시간 주의 성령이 우리를 주장하실 것이고 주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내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선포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주의 마음을 나에게 부어주시사 이 시간 염려, 불안, 걱정, 두려움, 내 마음의 우울과 낙심과 좌절과 내 마음의 모든 미움과 원망들 이 시간 주님께 드립니다. 내 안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부정적인 생각들, 부정적인 상상들, 이 망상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것이 나와 관계가 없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이 시간 주의 생명 안에 내가 있으므로 그리스도로 인해 내가 기뻐하며 그리스도로 인해 내가 감사하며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내가 살아가므로 나는 이 세상을 이기는 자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아갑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앞으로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발걸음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사 축복하시고 주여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갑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 은혜 안에 우리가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의 군대요, 이 세상을 새롭게 할 하나님 나라의 통로임을 선포합니다. 주여 이 시곳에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기름을 물붓듯 하여 주셔서 이곳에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우리 손뼉치며 찬양합시다. 내가 이 시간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발자취 한 걸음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날마다 어린아이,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이 시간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핀 들판이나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날마다 날마다 옛선지자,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이 시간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옛 선지자 에녹같이
옛 선지자 에녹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우리들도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존귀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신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존귀 오 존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보좌 위 어린 양께 우리 경배하여 영광 돌리세.
영광
오 할렐루야. 우리 왕께 영광, 주님 승리의 용사 또 만유의 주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다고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개념이나 지식이 아니라 실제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과 구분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내 안에 계신 주님 때문에 내가 이 세상과 구별된 자고 하나님 보실 때 우리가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도 행위도 우리의 어떤 공로도 내세울 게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로 인하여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받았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개념이나 지식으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져서 체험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올라오는 게 기쁨이에요. 그때 올라오는 게 사랑입니다. 말할 수 없는 감사가 내 안에 있어요. 이 세상의 어떤 문제에 내가 묶이지 않고 내 안에 계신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생명 되셔서 나를 통해 일하신다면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내 앞에 있는 그 문제, 문제 아닙니다.
내가 이 시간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 문제, 문제 아닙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거 나를 절대로 망하게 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그 문제보다 크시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곳을 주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생각할 때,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 가운데 기쁨이 올라옵니다. 따라서 나는 승리하였습니다. 나는 승리하였습니다. 한 번만 더요. 나는 승리하였습니다. 존귀 오 존귀하신 내 마음의 기쁨이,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내가 이 시간 주님을 기뻐하고 또 기뻐합니다. 승리하신 주님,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며
찬양 할렐루야, 보좌 위 어린 양께 우리 경배하며 영광 돌리세.
우리 영광,
오 할렐루야, 우리 왕께 영광, 주는 승리의 용사 또 만유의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존귀 오 존귀하신 나의 주님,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존귀 오 존귀하신 주 감사 찬양과 경배 다 받으실 주님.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보좌 위 어린 양께 우리 경배하며 영광 돌리세.
영광,
오 할렐루야, 우리 왕께 영광, 주는 승리의 용사 또 만유의
내 영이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안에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주님을 향해
주를 향해 외치라.
할렐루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자꾸만 선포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말 못합니다. 지금 내 문제가 이런데, 내 상황이 이런데, 내 감정이 이런데. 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모든 생각과 시선이 이 상황에, 환경에, 내 마음에 묶여 있다면 이거는 지는 거예요. 사단은 계속 문제, 환경, 여러 가지 감정들, 그것이 나라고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알면 다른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있지만, 상황은 어렵지만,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부정적인 생각은 있지만, 그러나 나는 이 시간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흔들리지 아니하심으로 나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 예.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는 주님이 나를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나를 부인해야 되는 건 그 마음이 내가 아니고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을 의식하기 위함입니다. 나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나 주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하셨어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열매를 맺고 싶으냐? 내 안에 거하라. 열매를 많이 맺기 원하느냐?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주님 안에 있는 것 그뿐입니다. 누가 그래요? 어떻게 하면 그러면 주님 안에 있냐고요? 어떻게가 아닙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 지금 이 순간 주님 안에 있습니다. 예. 어떻게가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나는 지금 여기 이 순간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때부터 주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예. 이 주님을 만나십시오. 오늘 예배 가운데 이 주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 잠잠히 주님 안에, 나 잠잠히 주님 안에 나아갈 때에 예수의 생명이, 예수의 생명이
나를 주장하시네. 주가 지신 십자가에서 내가 죽을 때 부활하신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 내 안에 사시네. 내가 죽고 그의 생명 나를 통해 흐를 때
이 땅에 주님의 나라
이 땅에 주의 나라
임하시리라.
임하시리라. 나를 통해 주의 말씀 이루어지리라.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주
그의 뜻,
그의 뜻
내가 죽고 그의 생명 나를 통해 흐를 때에
내가 죽고 그의 생명 나를 통해 흐를 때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땅에 주의 나라
임하시리라.
임하시리라. 나를 통해 주의 말씀 이루어지리라.
내 안에,
내 안에 계신 주 그의 뜻 이루시네.